자, 그 다음 이제 그러면 조금 확대해서 얘기를 좀 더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이제 과학적으로, 시적으로 많이 서로 그 비슷한 점을 발견하기는 했는데, 에, 이 양자역학과 이 정신세계, 마음과 마음의 과학, 이 마음의 세계와는 지금 어떤 관계를 가져야 할까? 뭐 이런 문제도 조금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양자역학의 등장으로 일대 혁명을 일으키고 있는 분야는 당연히 기존의 과학지자. 그런데 덩달아 상기된 분야가 최근 종교, 심신의학, 상담 등 인간 정신, 마음의 분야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양자역학은 어디까지나 자연과학, 즉 양자라는 물질을 다루는 물질과학이다. 따라서 인간의 정신이나 마음은 과학과는 상반된 것으로 생각하여 정신과 물질을 엄연히 구별하는 이원주의가 지금까지 주도해왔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마음하고 물질하고 같습니까? 내가 점심 먹고 싶어 이런 마음속으로 이런 욕망을 느꼈어. 그 욕망이 그게 물질입니까? 비물질입니까? 아, 지금 고향에 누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그 생각하는 그 생각이 그게 물질일까? 비물질일까? 하하, 참. 지금까지 우리는 큰 물질 말도 안 된다. 아니, 에, 저, 에, 물질 말도 안 된다. 그, 그 비물, 그 어떻게 물질하고 어떻게 생각, 마음이라고 하는 거 같냐? 안 같다. 그게 바로 정신과 육체, 네, 물질과 정신의 이원론입니다. 같지 않다. 그렇게 봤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하고 어떻게 물질하고 같냐? 아니, 정신세계는 그것은 비과학적 세계고 물질 세계는 자연과학적, 물질 다루는, 물질을 다루는, 정신은 물질이 아니잖냐. 여러분들 마음이 뭐예요? 물질이 <laughs> 비물질입니까? 자, 이런 문제에서 지금까지는 철저히, 예, 그러니까 뇌에서 작용하는 모든 생각들, 이게 물질적 작용이냐 비물질적 작용이냐.
그러면 지금까지 그것을 분리해서 생각해 왔습니다. 정신의 세계와 물질의 세계는 다르다. 그래서 때로는 정신의 세계를 고상한 세계로 보고 물질의 세계는 또 저급한 것으로 보고, 에, 그래서 물질주의, 정신주의 뭐 이렇게 나눴죠. 그런데 최근 뇌과학, 신경과학의 연구가 활발해지면서 종교에는 신경신학이 논의되고 의학이나 인간학에서는 질병치유나 상담의 문제를 양자역학의 방법으로 접근하면서 활기를 띠고 있다. 그 근거가 뭐냐? 네, 지금 얘기한 그겁니다. 도대체 마음이니 상상이니 하는 이 정신작용, 뇌작용, 신경작용, 이게 물질이냐, 네, 아니냐 이겁니다. 그런데 이게 분명히 물질이냐 아니냐 이것을 구분할 수는 없지만 뭔가 작용하지 않냐. 작용한다면 그 속에 에너지가 있지 않냐. 그럼 에너지는 어디서 나왔을까? 에너지는 물질에서 나옵니다. 파동, 네, 전자파, 파동에서 나옵니다. 물질에서 나와요. 어, 뭐가 부딪히고 뭐가 서로 충돌했을 때, 네, 양자들이 충돌했을 때 파동, 네, 그, 어, 나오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석에서도 에, 전기가 이렇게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부딪히면은 거기서 에, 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전기를 일으켜요. 자, 그런 식으로 뇌에서도 어떤 이런 전자파, 파동, 예, 전자파가 작용하는 것이 아니냐. 그런 걸 통해서 의식이 형성되는 것이 아니냐. 이 단계에 이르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인간의 정신이니 의식이니 상상이니 감정이 하는 이 모든 신경작용도 양자처럼 전자기파나 에너지로 볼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이다. 이렇게 되면은 마음이니 정신이 이런 것도 양자역학적 관점에서 네, 실험을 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실제 요즘 실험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의학적으로 뭐 엑스레이도 찍고 뭐 엠알아이도 찍고 뭐, 어, 이런 그 방사선을 통해서 네, 이런 그, 어, 작용도 하고 있죠. 그런가 하면 예를 들어서 뇌에서 일어나는 작용도 네, 뇌파를 찍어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뇌의 작용을 네, 전파를 통해서 체크할 수 있다. 전자기장 어떤 기구를 통해서. 자, 이렇게 되니까 우선 첫째로 종교의 문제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종교의 핵심 믿음입니다. 그럼 믿음이란 뭐냐? 믿음이란 마음의 확신, 거기 빠졌습니다. 믿음이란 마음의 확신. 마음의 확신이란 이성적, 과학적 확신이 아니라 사실은 상상적, 의지적 확신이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런 상상적, 의지적 확신을 비과학 또는 신비주의로 비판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기독교의 핵심이 뭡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며 동시에 인간이라고 하는 사실을 진실로 믿지 않으면 예수 믿는 게 헛겁니다. 그럼 예수님은 하나님이냐 인간이냐, 이 양면성, 그러니까 양성을 지닌 존재라고 하는 것을 믿어야만 예수를 믿을 수 있어요. 그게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마음의 확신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러면 이건 마음의 확신이다. 그 마음의 확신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우리는 지금까지 그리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마음으로만 그렇게 믿는 거지 과학적으로는 아니다 라고 지금까지 생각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예수 믿으면서 아, 과학적으로 그래, 그렇게 여러분들 예수님은 신이며 동시에 인간이라고 믿습니까? 기껏해야 뭐, 뭐 때문에 믿죠? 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니까 인간도 되고 신도 될 수 있지 않냐. 그래서 모든 걸 그냥 전지전능에다 붙였죠. 안 그렇습니까?
예.
<laughs> 그리고서 무조건 믿어라. <laughs> 그게 교리였죠. 무조건 믿어라. 의심하면 안 된다. 무조건 믿어라. 그냥 말씀을 무조건 믿어라. 그게 교리 아닙니까? 그게 이제 그런 어떤 확신, 물론 그걸 성령을 통해서, 영, 영을 통해서 깨닫는 과정도 있겠죠.
그런데 양자역학에 이르러서 이것이 내 믿음을 마음의 상상의 확신이라고 굳이 구, 구차스러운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다시피 예수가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인간이라는 이 신성과 인성의 이중성을 사실로 믿어야만 예수를 진짜로 믿는 건데 이성적, 과학적으로는 지금까지 불가한 것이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무조건 믿어라라든지 성령의 감동으로 믿게 된다는 설명을 하였다. 그러나 양자역학을 만나면서 이 신성과 인성의 이중성에 대한 신비가 해명될 수 있음을 보게 된다. 바로 양자역학의 제일 특성인 양자는 때로는 파동이고 때로는 입자다. 한 사물이 파동일 수도 있고 입자일 수도 있다. 그리고 두 가지 다 정답이다. 파동일 수도 있고 입자도 될 수 있다는 이중성. 사물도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이중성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양자의 세계에서 보면 이 세상 만물은 네, 이중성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일 수 있고 인간일 수 있다는 이중성, 그건 양자역학적으로 보면은 파동과 입자의 이중성이라는 이론에 너무 부합하고 있어요. 그리고 파동과 입자의 이론은 그게 추상적인 얘기가 아니라 과학이에요. 그럼 하나님이여 동시에 인간이란 얘기가 양자역학적으로 보면 과학적이에요. 양자과학적으로 보면 과학이에요. 하하, 참. 이렇게 양자역학은 종교에 대한 새로운 해답을, 가능성을 제시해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성경에서 가장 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아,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랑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 근데, 자, 이, 이 지금, 이, 에, 에, 양자역학에서 이런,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성이며 동시에 신성이다.
하나님이여 동시에 인간이다라는 이중성을 우리가 인정하죠. 근데 불교에서 또 뭐라고 말하죠? 색즉시공, 공즉시색. 아, 이건 불교 철학의 가장 핵심은 색즉시공, 공즉시색이야. 색, 현상, 보이는 현상. 보이는 현상이 현상인 것 같지만 공이야. 아니야. 텅 빈 거야. 반대로 네, 공즉시색. 텅 빈 것 같은데 또 아, 가득 찼어. 이런 이중성을 갖고 있어요. 이게 또 불교의 공즉, 색즉시, 공, 어, 공즉시색입니다. 그런 이중성이 네, 불교나 기독교에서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양자역학에서 보면 하나의 네, 입자와 파동의 이중성이라는 원리와 너무나 유사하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그, 네, 이 얘기할 수 있는 게 성경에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고전역학적으로 보면요, 너는 너고 나는 나지. 어째서 그가 내 안에 내 안에 그가 있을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속에 있고 하나님 속에 내가 있고 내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내가 있고. 네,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하나의 네, 하나의 하나의 포도나무 줄기하고 가지야. 가, 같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인간과 인간 사이도 마찬가지. 결국 가장 중요한 신앙은 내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내가 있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이런 관계가 최고의 신앙 자세죠. 불교에서도 그런 말을 써요. 자타불이. 나와 타자는 둘이 아니라 하나다. 자타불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종교적 사고가 그런 사고예요. 고전역학적으로 보면 너는 너고 나는 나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런데 종교에서는 그렇게 했어요. 너는 내 안에, 나는 내 안에. 네, 좌타불이. 이렇게 서로 하나라는 것. 너와 나는 둘이 아니라 하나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 연관되어 있다는 것.
근데 양자역학에 와서 보니까 가장 역, 양자역학의 주제가 뭐요? 양자얽힘이라는 것입니다. 양자들은 서로 다른 사물들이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이 우주 만물 속의 모든 사물들은 서로 강하든 약하든 네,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이걸 우리는 비국소성, 그러니까 고전역학적으로 보면 모든 사물은 따로따로야. 근데 양자역학으로 보면 이 세상의 모든 사물은 서로 연계가 돼 있어. 같이 연계가 돼 있어요. 너는 내 안에, 나는 네 안에. 얼마나 양자역학적입니까? 양자알킴입니까? 자타불이. 네, 나와 너는 둘이 아니다. 이런 사고가, 종교적 사고가 보니까 양자역학에서도 양자역학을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있어요. 자, 이런 데서 우리는 새로운 양자역학과 종교라고 하는 문제가 새로운 화두로 떠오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은 다른 심신의학, 정신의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심신의학이나 대체학이나 상담심리학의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도 상상적인 확신이다. 상상이 현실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환자는 어떤 질환에 대해 어떤 상상을 할 것인가? 네 믿음이 너를 구하였느니라. 병이 나을 것이라는 확신, 나아가 병이 나았다는 구체적인 상상. 나는 성공할 수 있다가 아니라 이미 나는 성공했다는 은유적 상상이 성공을 가능케 한다는 논리다. 긍정적인 상상은 긍정들을 끌어들이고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들을 끌어들인다. 그러니까 나을 것이라는 생각을 계속 반복하면 나을 것이라는 에너지가 모여서 그것이 힘이 돼가지고 정말 병을 낫게 한다는 것입니다. 안 될 것이다. 계속 부정하면 그 부정이 모여서 에너지가 쌓여서 네, 안 돼요. 그러니까 생각한 대로 된다라는 말이 그 말이에요. 바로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계속 생각하면 네, 그 방향으로 나간다는 얘기죠.
과거에는 이런 어법, 야, 너 병 날 거야, 너 잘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어, 또 뭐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어떤 그 어떤 그 용기와 위로를 주는 그런 언사정교로 보았다. 그런데 양자역학의 관찰자 효과나 양자 얽힘, 서로 끌어당김의 원리를 접하면서 이는 단지 위로나 용기를 주는 그런 립 서비스가 아니라 과학적 근거가 있음을 네, 신경과학을 통해서 밝히고 있는 것이다. 이는 의학, 뭐 전에도 얘기했지만 뭐 플라시보 효과라는 말을 했죠. 가짜약이야. 가짜약인데도 야, 이거 먹으면 나. 다른 사람 먹고 나섰어. 야, 아주 좋은 약이야. 그러니까 나을 걸 확실히 믿고 한번 먹어봐. 이러고 먹으면 낫는다 이겁니다. 가짜 약이라도 효과가 있다는 얘기예요. 효과가 있다? 아니, 가짜 약인데도 나을 것이라고 믿으니까, 나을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나을 것이라고 상상하니까 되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상상이 병을 고친 거지 약이 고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상상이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 어떻게 생각이 고칠 수 있을까? 네. 야, 그건 그 뭐 하나의 그냥 어쩌다 어쩌다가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간절한 상상, 간절한 기도, 여러분들 기도하지 않습니까? 아, 기도, 기도는 뭡니까? 아, 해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간절한 기도 아닙니까? 간절한 기도는 간절한 생각이에요. 그쪽으로 집중하는 거예요. 집중하면 그쪽으로 모든 에너지가 다 동원되는데 그냥 동원되는 것이 아니라 몸에서 네, 작용을, 신경작용을 일으켜요. 그 신경작용을 일으키는 것을 네, 엠알아이로 촬영을 했어요. 실험을 해서 알아냈어요. 그러니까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의 머리를, 뇌파를 해봤어요. 해보니까 뇌파가 일반 사람과 달라져요. 간절한 기도를 할 때, 간절한 에, 에, 소원을 할 때, 간절한 생각을 할 때 뇌파가 바뀌어요.
과학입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현실이 된다. 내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내 병이 낫는다. 될 것이라고 간절히 생각하면 된다. 이게 절대로 허무맹랑한 구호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양자역학 단계에 와서 이런 문제들이 네, 해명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 이 세상은 이제 고전과학과 양자역학으로 이 세상은 이제 결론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고가 고전역학적 사고와 양자역학적 사고를 갖는다면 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무엇인가를 제대로 배우고 가는 거죠. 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양자역학에 대한 이 새로운 우리들의 의식의 전환, 뭐 이것이 요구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처럼 양자역학은 과학을 상상과 통합했고 종교와 심신의학과 상담학과 과학과 통합하는 단계에 이르렀다면 애당초 은유적 상상을 생명으로 살아온 신화, 문학은 당연히 과학과 통합을 해야 할 것이 아닌가. 필자는 이번 양자과학과 은유의 시학이란 이 선언적 실론을 통해서 양자과학적 시학, 양자과학적 문학비평 시대를 예견하면서 앞으로 좀 더 보완해 갈 것이다. 물론 컴퓨터나 스마트폰이나 자동차 없이도 옛날에도 잘 살았고 지금도 살 수 있다. 따라서 양자역학을 몰라도 사는데 지장이 없고 시를 쓰는데도 불편함이 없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다. 우물안 개구리도 살 수는 있다. 그러나 그것은 과거를 반복하는 것이지 현재나 미래를 사는 것이 아니다. 변화가 없고 창조가 없는 삶은 삶도 아니고 은유도 아니고 시학도 아니다. 따라서 시학의 본질이 은유이고 은유의 본질이 미래를 향한 끝없는 뛰어넘기고 양자역학 역시 끝없는 뛰어넘기, 바로 퀀텀 점프가 본질이라면 우리가 추구하는 은유의 시학도 이들 양자과학과 함께 새하늘, 새 땅을 열어가는 시대가 되어야 할 것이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저의 양자역학의 기본 막 서론을 막 끝내게 되겠습니다. 네. 아, 좀